여기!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에어본 맞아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이건 맞아라. 신주점 다오. 어? 거학 놔두고. 유. 양. 거. 정. 아. 거석상 용계에서 탱블츠나 한번 할까? 이건 하자. 찜손 먹었네. 와, 죽순 먹었네. 야, 내가 그렇게 찾아도 안 나오는 게. 응? 야, 너 일로 와봐. 어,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맞아주고. 찜솥 계속 맞으면 안 돼. 생각해. 자. 좋고. 으짜. 넌 나랑 그냥 싸우자, 여기서. 으짜. 가버렸. 으짜. 이거 트페가 때리게 합시다. 트페가 때려야지 돈 먹어. 이게 그나마 올프리즘 블츠나 해볼까? 올프리즘 블츠 이론상 가능. 좋아. 에이, 쌍. 일로와. 넌 여기서 나랑 놀자. 에차. 이렇게 됐으면 이긴데. 에차. 가우스급 CC 연계로. 그냥 때려. 에차, 수고하세요. 오, yes. 아, 이러면 올프리즘 하고 싶은데 꿈이. 어쩔 수 없는 거 알지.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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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좋아요. 이걸 이기네. 아, 이거 그냥 나보리 할까? 잠깐만. 어, 야, 이러면 이거 까자. 어, 야, 잔혹행위다, 근데. 잔혹은 해야 돼. 여기! 으차.
으차, 어우, 씨발. 으차. 야, 이걸 진다고? 자동이다. 주스팩 먹어놓으면 체급으로 연승한단 말이야, 이거. 근데 자동 속박 CC 하나 추가. 이거 하나 먹어. 어? 번개 떨어지는 거 보소? 번개 떨어진다. 떨어져라, 번개요. 으차, 으차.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으차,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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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올프리즘. 야, 반향 떴다. 아, 신준아 나오지. 쟤는 왜 여기! 어우, 씨발 까비. 번개 떨어져라. 뭐? 번개 떨어져라. 아니야, 아직이야. 아, 저 아래에서 먹네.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에? 죽어버렸? 난 최강이다. 모든 라운드 500 맛있네요. 번개. 아, 야, 이건 안 된다. 이건 쉽지 않네요, 진짜. 1대1은 최강 아닌가, 우리? 에라이, 쌍, 그냥. 쓸 방법 없잖아. 이거나 합시다. 스킬 가속, 공속, 방마저. 아, 신주나 주지. 누굴까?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올라가. 번개 떨어져라. 일로 와라. 번개 떨어져라. 에어본 맞아라. 일로 와라. 번개 떨어져라. <laughs> 번개 떨어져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일로 와라. 번개 떨어져라. 일로 와라. 번개 떨어져라. 일로 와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laughs> 번개 떨어져라. 일로 와라. 번개 떨어져라. <laughs> 존나 재밌네 그냥. 아니 왜 크리템이 안 떠 난 맨날. 남겨 피해 20%. 야 이거 이론상 나쁘지 않아. 마나도 좀 딸리고 그죠? 여기 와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도망간다. 여기! 야, 이 자식 뭐야 이거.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일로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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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떨어져라. <laughs> 이속 따. 야, 크리템이 왜 이렇게 안 뜨지 난? 아, 아니 돌풍 같은 거라도 좀 떠주지 진짜. 누구냐 저거? 저 모델인가? 여기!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에어본 맞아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이건 맞아라. 에어본 맞아라. 빠졌다가 죽어라. 번개 떨어져라. 신주야, 한 번만 너만 오면 고야 임마. 알지? 아, 탱크엔진 하나 먹을까? 역대급 노맛이네.
번개 떨어져. 번개 떨어져라. 같이 폭사했다. 나 살릴 수 있나 혹시? 근데 트페 존나 세가지고 이거. 트페 진짜 존나 셉니다 이거. 야, 쟤 스킬 쿨 왜 저래? 번개 떨어져라. 죽어버려라. <laughs> 야, 법막 잠깐만 자동 사용 있는데. 야, 이거 그냥 법막하고 이걸로 찾자. 씨. 크리 나오면 무조건 크리 먹는 걸로. 스킬 가속. 여기! 자동 속박 있지 않나? 자동 속박이 왜 안 돼? 여기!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에차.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여기! 이렇게 됐으면 우리가 이겼지. 너 일로 와. 차렷. 번개 떨어져라. 여기! 아, 오른손에 양마까비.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번개 떨어져라. <laughs> 아이씨, 이거 무한 에어본을 하려고 한데 무한 에어본이 안 나와 맨날. 그죠? 번개는 존나 잘 떨어짐. 가 떼네. 괜찮 또 도황이야. 야, 이 새끼 와이파이 꺼버려라. <laughs> 아, 이건 유튜브 각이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딱 제가 유튜버로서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엔트로피의 힘을 이렇게 딱 캡처를 해가지고 썸네일에 딱 여기 이쪽에다 이렇게 딱 붙여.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엔트로피 덕분에 이긴 건 아니야, 딱히. 아니야, 올프리즘은 어그로가 안 끌려. 올프리즘은 어그로가 안 끌려. 이건 개나 소나 할 수 있는 거잖아. 올프리즘은 요거 렐 증강 나오면. 엔트로피의 힘으로 드디어 무한 에어본 했습니다. 어그로 끌어야지. 유튜버는 어그로 끄는 게 재능이야. 그죠?